훈련소 입소날 꿀팁. 네이버 지도 앱에 논산 훈련소 검색하고 이렇게 뜨는 데서 뭐야 이거? 요거 누르고 씨씨티비, 씨씨티비 체크 이거 누르면 실시간 씨씨티비가 나옴. 논산 입소가 한 시 삼십 분까지니까 대충 열두 시쯤 점심 먹으면서 여기 씨씨티비를 켜보면 대충 재밌는 풍경이 나옴. <laughs> 분필자를 위한 꿀팁이었어. <laughs> 아, 이미 갔다 온 사람이 그냥 다른 데서 <laughs> 다른 데서 다른 데서 그냥 한번 켜보는 거야. 와. 훈련소 입소날을 알고 있으면은 그냥 집에서 그냥 점심 먹다가 한번 켜보면 <laughs> 재밌는 풍경이 나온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악마 새끼다 이거. 나쁜 새끼네 이거.